샬롬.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 모두가 꼭 닮아야 할 귀중한 우리 하나님의 성품인데요. 어, 이제 추수감사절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잘 최선을 다해서 거두어 드림으로 이천이십 년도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의 찬송은 삼백이십이 장, 삼백이십이 장 찬송을, 어, 부르시고요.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 같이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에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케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어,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 신상에게 엎드려 전하리라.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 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니이다. 어, 여기 이분을 보실까요? 어, 여기 이분은 어, 임종덕 장로님이신데 월남전 참전 용사세요. 어, 월맹군에게 전투 중에 두 번이나 포로로 어, 끌려가서 정말 죽을 고비를 겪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의 용맹함과 또 그의 민첩함을 통하여 어, 극적으로 탈출을 하게 되죠. 그리고는 이제 군사기를 어, 높이고 어, 혁혁한 전공을 세운 에, 그런 분이십니다. 어, 이런 이제 소문이 백악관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그의 용맹한 공로와 또 이 불굴의 의지를 높이 평가해서 어, 이 존슨, 당시의 대통령 존슨 대통령이 은성 무공훈장을 이제 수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외에서 소령으로 특진을 하게 이제 되죠. 어, 그리고는 이제, 어, 백악관에 이제 입성하여서 훗날, 어, 이제 안보 비서관의 위치로 이렇게 자리매김한, 어, 그런 훌륭한 우리 대한민국의, 에, 그러한 그, 어, 한국인이다. 이렇게 이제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존슨 대통령이 이제, 음, 훈장을 수여하고 참 궁금해서 이제 그 얘기 묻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그런 절망과, 어, 위기의 상황에서도, 어, 굴하지 아니하고 그 지옥 같은 그런 포로에서, 어, 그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까? 라고 이렇게 그 비결을 묻자, 어, 이 장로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늘 곁에서 나 함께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지금도 돕고 계시고 우리 필요에 따라 우리 주님께서 은혜와 능력들을 베푸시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결단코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늘 함께 하시며 곁에서 우리를 돕고 계신 이 사실을 우리가 믿어져야 되고 깨달아져야 되고 느껴져야만이 이 악한 세상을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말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그 즉시부터 악한 이 세력들이 소용돌이를 몰아치며 우리 영혼에 잠식해 돌아서 우리를 쓰러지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게 할 것이에요. 내 영혼을 피폐케 황폐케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를 붙들고 계신다. 성령이 나를 돕고 계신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느부갓네살 왕은 기고만장하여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도 남았어요. 어, 얼마 전만 해도 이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다 엎드려 어, 참 부복하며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높이며 그 너의 은밀함, 그 은밀함에 에, 그런 감동이 되고 정말 그 은밀한 그 역사에 그동안에는 음흉한 사람들만 이렇게 만나고 대하다가 좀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능력을 겸비한 정말 보지도 못했던, 느껴보지 못했던 이 다니엘의 그 영성을 통하여 중보기도의 위력을 통하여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죠. 하나님의 신뢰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그렇게 세상을 담대히 승리해 나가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아니, 느부갓네살이 그랬던 사람인데 이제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의 교만이 정말 하나님 무시하고 잘못된 처사와 상황들을 판단하게 된 것이 결국 뭐예요? 우상을 만들었어요. 사실 그 우상은 자기죠. 나에게 복종하고 나에게 순종하고 내 말만 따르라고 하는 그런 명분으로 세운 것이 이제 우상입니다. 우상이 무슨 능력이 있고 우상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자기의 자리를 다지고 어, 또 자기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 반대자들을 색출하는 그런 명분하에서 어, 그렇게 권력을 과시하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되는, 그야말로 악행을 저지르는 불쌍한 그런 경우를 우리는 보게 되죠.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러나 이런 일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은 아부, 아첨, 권력에 또 어, 힘에 에, 그들은 전부 다가 어, 절하죠. 뭐 마음이 어떻든지 간에 그렇게 해야만이 살 수 있다는 그런 상황이고, 그렇지 않으면 뭐 풀무에 던져둔다고 명분을 하니까 그런 행동을 하지만, 그러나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이런 악행에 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이렇게 말하죠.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십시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어, 이런 고백을 정말 담대하게 선포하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어, 이래요. 이런 모습을 취해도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아, 이 얘기를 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분이 가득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권력에 눈이 먼 자는 다 이와 같이 한결같이 다 이래요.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정말 어처구니 없고 안타깝게 그지 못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정말 다니엘을 사랑했고 관직도 주고 참 그를 인정했던, 하나님을 찬미했던 그런 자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을 대적하며 자신을 우상화하기에 혈안인 그런 어리석음, 안타까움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 분초마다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교만하지 않도록, 정말 어, 세상에 눈이 멀지 않도록 늘 자기 관리 철저히, 내가 어떤 부족함이 있나, 어떤 연약함이 있나, 어떤 하자와 부끄러움들이 있는지를 항상 체크를 해야 되고 주님 앞에 그런 나를 내놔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사장에 가보면 이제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이제 느부갓네살이 또 이제 그 악몽에 시달리고 이제 꿈에 이제 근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니엘을 급히 부르게 되고, 어 이제 그 꿈을 이제 해몽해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다니엘은, 이 영적인 사람 다니엘은 참 그런 느부갓네살을 참 불쌍하게 보고 회개의 기회를 갖게 하기 위해서 어, 정말 있는 그대로를, 사실 그대로를 하나님 역사하시는 방법들 전합니다. 회개 이제 회개의 기회를 이제 주는 거죠. 그러나 어, 느부갓네살은 회개하지 아니하고 끝내 교만의 극치를 걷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런 말을 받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아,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예. 이것이 이제 사 장 삼십일 절과 사 장 삼십이 절에 나오는 그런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되었어요? 그 느부갓네살은 사람의 마음이 떠나 짐승의 마음이 들어오게 되었고, 수화망상, 즉 라이켄트라피라고 하는 이 병에 걸리게 됩니다. 라이켄트라피라고 하는 병은 이 그리스어로 늑대라고 하는 그런 뜻인데, 인간이 늑대 인간이 되어 동물처럼 착각하는 질병이라고 이렇게 기록되고 있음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하지 마십시오. 늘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어떻게 한다고요? 예, 겸손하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높이지 마십시오. 빗대어서 무엇에 의지해서 자기를 높여서는 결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특히 우리는 이걸 정말 손질로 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는 그런 태도로 늘 자신을 낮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누구만 높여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늘만을 높이십시오. 성령의 도우심과 그분의 교통하심으로 서로 믿고 사랑하며 섬기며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니엘처럼 매사에 철저하게 신뢰하지 않으면 방금 전만 해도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을 높였던 이 느부갓네살처럼 영적 질환과 정신적 황폐한 그런 치매로 말미암아 사람의 마음이 무슨 마음으로? 짐승의 마음으로 초래되는 그런 비참한 결과에 이르게 되고 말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이 주는, 이 본문이 주는 정말 뼈아픈 그런 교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우리는 변함없는 이 순수함과 신실함으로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이 영성 관리에 게으르지 않도록, 바로 그 임종덕 장로님이 그 지옥 같은 그 포로에서 정말 구출되어져서 오히려 승리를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뭐였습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 나와 역사하신다. 이 사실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선포했기에 그런 결과가 나타남을 봅니다. 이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풀무불에 던져지고 사자굴 속에 던져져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은 내 곁에서 나를 붙들고 계시고 나를 돕고 계신다. 이 사실을 인정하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게 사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의지하여서 우리 성은의 전 성도들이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오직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주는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